예를 들어 창업을 했다. 비싼 돈 주고 테이블 오더 단말기 다 설치했는데 왜 고객들이 클릭을 안 하지? 이거 정말 맛있는데? 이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요.
문제는 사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매장 네이버 1등 만들기. 저는 박 대표고요.
저는 이성호 포토그래퍼입니다.
네, 지난 영상에서 우리 음식 촬영 비법 이성호 포토그래퍼님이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드렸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또는 구독은 안 했지만 <laughs> 처음 영상 보시는 분들, 뭐 음식점 대표님, 뭐 헬스장 대표, 숙박업 하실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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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이버의 플레이스를 통해서 내 가게를 알려야 되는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 이 영상을 보기 위해 본인의 매장을 다 완성시켜 놨겠죠.
네.
본인의 매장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서 여러분, 프로입니까? 아마추어입니까? 이 대표님이 보시기에는 이분들 프로일까요? 아마추어일까요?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오프라인에서는 지금 여러분들 다 자부심 갖고 있잖아요.
네.
프로답게 다 준비해놨어. 내가 마케팅만 좀 잘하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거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심지어 오프라인 <laughs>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실 시간도 없어요. 이 영상을 보실 시간적 여유라도 있으신 거지. 프로잖아요. 그런데 마케팅을 잘해야 돼. 마케팅은 아마추어 같이 해야 되겠습니까? 프로 같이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프로 같이 해야죠.
고객들이 여러분의 매장에 이미 오고 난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홍보할 필요 없잖아요.
네.
그분들이 여러분들 매장 가기 전에 지금 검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갈까요? 검색을 하다가 뭘 보고 내가 매료돼서 가고 싶겠습니까? 그게 사진이잖아요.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화면 새우 가게예요. 음식 사진 한번 보십시오. 쌀국수집이에요. 고깃집이에요. 여기 대창구이 전문점이에요. 양꼬치집이에요. 지금 5군데 제가 보여드렸죠. 여러분이 반대로 고객이 돼서 어디 매장을 가실 때 검색하잖아요. 이 정도의 사진 준비된 데 보신 적 있습니까? 제가 단언컨대 99%의 여러분들 아마 이 정도까지 음식 사진 완벽하게 된 곳, 진짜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곳들 아니면 본 적 없을 겁니다. 이 사진 누가 찍었습니까?
네. 이제 제가 촬영을 했는데요.
그래서 모셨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에 있는 매장들도요, 여러분들하고 다 똑같은 매장의 대표님들이었어요.
그럼요.
그런데 이성호 포토그래퍼님을 만나서 이렇게까지 내가 정말 프로답게 만든 이 오프라인 음식이 이렇게 승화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성호 대표님한테 팁을 드리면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특별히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또 찾아왔는데요. 이번에 촬영은 제가 이제 촬영을 하면서 중간중간 생각났던 것들을 메모해놨다가 이제 박 대표님께 요런 요런 아이디어들을 우리 자영업자분들에게 전달드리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박 대표님도 흔쾌히 이거 너무 영상으로 만들면 좋겠다고 하셔서 이제 가져온 어떤 기획안이고요. 어떤 내용이냐면요. 요새는 아마 카페나 음식점이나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그런 연락을 받으실 거예요.
테이블 오더라고 해서 테이블에서 고객들이 단말기에서 주문하는 것들, 그런 것들 많이 설치하라고 단말기 업체에서 아마 많은 연락을 받으셨을 겁니다.
지금은 필요한 것 같아. 그리고 주문에서 결제까지 원스톱으로 끝내버리기도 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만 잘 활용하시면 직원 한 명 정도 인건비 절감할 수 있는, 네, 그런 의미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세이브하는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한 3년 전만 해도 그게 좀 불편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계속 개발이 되고 좋은 시스템이 나와서 그런지 저도 어디 가서 직접 활용을 하다 보니까요, 이제는요 편하더라고.
네, 그래서 우리가 단말기 오더에 들어가는 사진들은 과연 어떤 사진들이 들어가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네. 맞아요.
하지만 보통 우리가 테이블 오더 단말기를 설치하는 분들이 생각하는 건 테이블당 이런 거 설치했을 때 과연 내가 얼마나 손해를 보거나 혹은 얼마나 이득을 볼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하지, 그래, 이 테이블 오더에 어떤 사진을 넣었지?
맞아.
라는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분명히 한 번이라도 테이블 오더를 직접 여러분이 가서 내가 주문 눌러보고 결제까지 한번 경험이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바로 와닿을 거야.
네.
어떤 경험이 있냐면, 저 처음에 돈가스집을 갔는데 테이블 오더에 돈가스, 치즈 돈가스, 카레 돈가스 다양한 게 있잖아요.
네.
사진이 별로면요 그냥 사람들 돈가스 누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모짜렐라 치즈 돈가스가 있었는데 사진이 기가 막힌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누른 거야. 객단가가 달라지잖아요.
맞습니다.
돈가스는 9,000원이었는데 모짜렐라 치즈 돈가스는 15,000원이었어요.
테이블 오더 단말기를 봤을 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을 보고 먹고 싶다, 먹고 싶지 않다, 클릭을 해야겠다, 이걸 클릭해야겠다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단말기에 들어가는 음식 사진은 따로 있다가 오늘의 제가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네, 예를 들면요, 우리가 단말기용 사진에 들어가는 것들은요, 단말기는 작아요, 사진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썸네일이 작게 들어간단 말이죠. 그런 곳에는요, 이렇게 우리가 아까 박 대표님이 초반에 보여드렸던 화려하게 스타일링이 된 사진들보다는요, 오히려 굉장히 직관적으로 음식만 디테일하게 접사했던 사진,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단말기의 사진에는 어울린다는 거죠.
아, 또 화면이 또 작으니까.
네, 그래서 한눈에 작은 거에도 어떤 음식인지가 맛깔스럽게 딱 다가와야지 고객들이 클릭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보통 고정관념으로는 모든 사진들이 예쁘고 소품이 화려하고 예뻐야지만 사람들이 주문하고 클릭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단말기용 사진은 그럴 필요는 없고, 최대한 심플하지만 심플하게 먹고 싶게끔 접사하는 사진들이 훨씬 더 깔끔하고 고객들의 호응이 좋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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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블 오더를 지금 내 매장에 설치하신 분들은 어? 하고 지금 보실 거고, 테이블 오더가 지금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아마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네.
대부분 이 영상을 안 봤다면 그냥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 가지고 여기다 올리고 플레이스에 올리고 또 혹시라도 박 대표가 홈페이지 중요하다 하니까 홈페이지에 올리고 이러고 있으실 거야. 테이블 오더용 사진 주문을 더 고객들이 다양한 메뉴를 클릭을 하고 심지어는 내가 객단가가 좀 높은 메뉴를 더 좀 많이 판매하고 싶다, 이걸로 활용 가능하겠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런 생각들이 오는 분들, 똑똑하신 분들이 지금 이거 괜찮은 영상인데 하면서 집중하기 시작하실 거예요.
네, 자 그럼 단말기용 사진은 어떤 걸 넣어야 될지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시 사진을 좀 몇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첫 번째는 이런 사진입니다.
네.
주변에 테이블 스타일링은 별도로 없고요. 소품도 따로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직관적으로 어떤 메뉴이다라는 걸 한눈에 볼 수 있게 제가 일부러 접사로 담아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화면이 작으니까 이 음식을 직관적으로 바로 안내를 하기 위해서 그 작은 화면에 우리가 옆에다가 막 DP까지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만약에 여기서 DP까지 들어간다고 하면 우리가 더 멀리 봐야 될 거고, 그러다 보면 보여주고 싶은 메뉴에 시선이 조금 덜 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지. 네.
그 다음은 네, 또 이런 사진입니다. 이거는 제가 조금 독특하게 찍었는데요.
네.
우리가 고정관념으로는 모든 메뉴는 꼭 정중하게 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음식의 특색에 따라서는 이렇게 옆으로 살짝 비껴서 배치하는 것도 이 음식의 매력을 잘 나타낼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맞아, 맞아. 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요렇게 이런 사진을 넣었을 때 고객들의 클릭을 부를 수 있는 단말기용 멋진 사진이 될 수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참 저도 이렇게 이 대표님 사진을 보다 보면요. 방금 전 사진을 보면 이렇게 항상 다 이렇게 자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일반 사람들의 상식에서는 얘도 다 나와야 되고 포크도 다 나와야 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를 이렇게 딱 자르고 포크도 다 안 보여주고 이렇게 경계선을 딱 두잖아요.
아, 네. 네.
이렇게 뭔가가 딱 잘라. 그리고 인스타 고수들 맛집 가면 항상 이렇게 찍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네.
이 자르는 거 안에서도 비율과 비법이라는 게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사실은 사진 찍는 분들은 다 알만한 팁인데요. 바로 황금 분할, 황금 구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황금 분할. 네.
모니터를 보시면 저희가 이걸 황금 분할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음식이나 이거는 음식뿐만이 아니라 인물 사진도 적용이 되고요. 풍경에도 적용이 됩니다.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지점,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그 지점에 주제를 배치를 하는 사진이에요.
네.
아까 제가 왜 사진, 새우 사진 요렇게 찍었잖아요.
네.
요렇게가 일부러 시선이 가게 찍은 겁니다. 전혀 어색하지가 않죠.
네.
그래서 어떤 사진들은 굉장히 어색하다 이런 것들은 분명 주제를 이런 데다가 놓다든지 이런 곳, 그러니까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그 지점에 놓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냥 막 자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이 황금 비율, 이 거리 같은 것도 다 생각을 한다는 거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황금구도의 비법이고요.
네.
비밀입니다.
근데 듣다 보니까 지금 결국에는 지금 이 사진에 대한 이야기는 단말기가 세팅이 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이 영상 보다가 나도 단말기 설치해야겠다 하시는데 단말기 업체가 엄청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정말 많더라고요.
네, 혹시라도 그 많은 곳들에서 앞으로 연락도 많이 올 텐데 영업 전화들이 어디를 어떻게 골라야 되는 거예요? 아무하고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도 안 되는 거고.
네, 그래서 저도 실제로 촬영 현장을 많이 나가보면 테이블 오더가 설치된 사장님들에게 여쭤봐요.
네.
이 단말기 업체 어디 거 쓰세요? 하고 뭐 보면 알겠지만 그러면 굉장히 많은 영업 전화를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봤을 때 팁들은 일단 클릭을 했을 때 어떤 메뉴가 얼마만큼의 클릭수를 기록하는지에 대한 빅데이터를 가게 점주에게 주는지 여부, 아주 중요한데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네.
이게 있어야 왜 이 메뉴는 이렇게 클릭을 안 하지?
네. 음.
이 메뉴는 왜 이렇게 손님들이 클릭을 할까에 대한 보완점을 점주분들이 찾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런 것과 또 두 번째는요.
음.
요즘 신생 업체들은 저희가 단말기를 설치하면요, 촬영 작가 보내드려서 사진도 찍어드릴 거예요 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러면 사진도 찍고 단말기도 설치하고 점주분들은 무조건 이제 오케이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아하.
하지만 이 안에서도 꼭 짚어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단말기 속 들어가는 사진은요, 어떤 사진이 잘 나온다라는 걸 제가 이미 예시를 드렸잖아요.
음.
촬영 작가분들은 오셔서 그런 거 생각 안 합니다. 사실은 그냥 정해진 가이드대로, 이 단말기 업체에서 준 가이드대로 안정적으로 딱딱딱 찍고 보통 15개 정도 메뉴만 찍고 돌아가시고요.
음. 네. 음. 음. 네. 음.
그거를 그대로 넣었을 때는 그다지 고객들에게 클릭률을 부르는 사진이 될 수 없죠.
음. 와, 이 단말기 이야기 잠깐만 부연 설명을 좀 드리면 동선도 봐야 돼.
네.
고객의 입장에서의 동선. 테이블에 앉아서 단말기부터 먼저 눈이 가는 거니까 메뉴를 누르고 뭐 인원수 누르고 결제까지 몇 번 클릭 만에 결제가 끝나는지, 이게 클릭이 5번이 이루어지는 거하고요, 4번 만에 끝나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고객들이 불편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불편한 순간 이 단말기가 문제라 생각하지 않고 이 매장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네, 맞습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세네 군데 상담을 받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한 군데를 선정하기 전에 그 단말기가 설치되어 있는 실제 매장을 다 가서 한번 먹어보고 내가 주문을 하고 결정하는 게 가장 퍼펙트할 수 있죠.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테이블에 달았을 때 단말기도 아주 미세하게 디자인이 다 다를 거야. 그 디자인도 또 우리 매장이랑 적합한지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잘못하잖아요.
중요한 팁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런닝머신 집에 샀다가 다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빨래거리가 됩니다. <laughs>
<laughs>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심지어 우리 매장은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 테이블 오더에 했는데 그냥 무의식적으로 대부분 테이블 오더의 사진을 정말 신경 써서 한 곳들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많이 느낍니다.
네. 그럼 이 잠깐의 찰나의 순간에도 이 사진을 가지고 먹음직스럽고 클릭하는 순간에 내가 이 매장을 잘 왔구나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 사진을 신경을 안 쓰신 분들은 안 좋은 사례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보여드릴 사진은요, 제가 손님으로 매장에 방문을 해서 테이블 오더를 하려고 했다가 뜨악한 뭐 이런 사진을 넣었어? 라고 해서 핸드폰으로 좀 몇 장을 찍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는 예시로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좀 갖고 왔는데요.
와, 이게 지금 테이블 오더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봤을 때 잠깐만, 26,900원을 주고 이 사진을 보고 시킬까?
아,
안 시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니 왜 이런 사진을 올려놨지? 하고 다른 사진을 또 봤더니 다른 사진들, 이거는요, 이거는 아닙니다.
네. 네.
다음 사진도 보시면요, 요렇게
네. 아하.
전혀 먹고 싶지가 않죠.
네.
제가 그래서 결국 여기서 안주를 이거를 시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하이볼을 팔길래 하이볼만 마시고 나왔는데요. 이런 것들이 바로 안 좋은 예시입니다. 그러니까 누끼컷이라고 해서 이렇게 사진만 달랑 놨는데 사실은 이것도 제대로 조명을 사용을 해서 찍었다고 보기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네. 으흠.
이런 사진을 넣고 예를 들어 창업을 했다, 비싼 돈 주고 테이블 오더 단말기 다 설치했는데 왜 고객들이 클릭을 안 하지? 이거 정말 맛있는데? 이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문제는 사진이었습니다.
그럼요. 그 수많은 테이블 오더 업체에서도 지금 만약에 어? 뭐야? 하고 지금 집중해서 보고 계실 거야.
네. <laughs>
그럼 테이블 오더 업체에서도 이 UI에 대해서 엄청 고민하겠죠.
네.
이 UI만 잘 나와도 또 음식이 더 맛있게 보일 수도 있거든. 근데 이런 UI는 최악이에요.
맞습니다.
이것도 최악이에요.
네.
마케팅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작은 화면이면 최대한 minimalism하게 가는 게 맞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공간이 안 그래도 좁은데 우리 음식이 주인공이 돼야 되잖아. 그럼 이 주인공을 훼손하는 이렇게 공간들을 포기해야 되는 거지.
네. 맞습니다.
최대한 주인공답게 만들어주고 포기하고, 이거 지금 이 작은 글씨들 이미 지금 먹으러 왔잖아.
네.
먹으러 왔는데 이 사진에서 이미 맛있는 게 전달이 돼버리면 구구절절한 이 소개가 뭐가 중요해. 이 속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UI가 지저분해지는 거지.
맞습니다.
심플하게. 아마 이 테이블 오더 대표님이 아이폰을 <laughs> 좋아하신다면 뭐 어떤 느낌인지 잘 아실 거야. 마케팅 관점으로도 해석을 해드리면요, 방금 그 사진을 본 순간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서비스한 음식은 다르겠지. 하지만 첫인상에서 내가 지금 이걸 지금 먹으려고 하는 거지, 이 불안감을 왜 1초 만에 고객한테 전달을 해.
맞습니다.
불안감이 있는 상태에서 첫인상이 안 좋은데 음식이 미친 듯이 맛있거나 아니면 너무 예쁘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그 첫인상 바꾸기 어려워요. 그래서 테이블 오더에 있는 사진도 내가 프로답게 준비하는 게 맞다.
그래서 테이블 오더를 앞으로 이제 준비를 하시거나 혹은 이미 준비를 해서 영업을 하시고 있는 분들도 오늘 영상을 보시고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또 아마 테이블 오더 연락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오늘 우리 대표님과 말씀드렸던 이런 팁들 잘 한번 확인하셔서 정말 좋은 업체, 옥석 가리기를 하셔서 최고의 업체를 만나셔서 가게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테이블 오더 설치하셔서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해서 이 대표님의 영상을 두 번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 촬영은 맡겨야겠네 라는 생각들이 드는 분들이 가질 수 있는 생각, 물론 가격이겠지. 근데 오늘 영상에서 가격은 오픈하지 말자고요. 왜냐면 워낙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촬영 잘하는 곳을 내가 서울에 있는 곳을 찾았는데 내 매장은 남해에 있어.
네.
그럼 서울에서 이 포토그래퍼가 남해까지 와야 되니까 출장비가 붙을 거고요. 나는 메뉴가 12가지야. 다 찍어야 돼. 그럼 메뉴가 5가지인 곳이랑 12가지인 곳이 또 다를 수 있고, 또 난 정말 제대로 하고 싶어. 그럼 포토그래퍼에 푸드 스타일리스트까지 같이 섭외를 하면 비용이 또 늘어나겠죠.
네. 네.
여러분들이 드라마 보시다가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식사하잖아요. 그 식사하는 그 음식마저도요, 드라마가 예쁘게 전달돼야 되니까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붙어서 음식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가격은 좀 다양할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내가 어떤 업체를 잘 선정을 해서 이제 고른 거야. 가격 협상까지 끝났어. 그러면은 촬영하는 시간, 촬영 준비 사항 이런 것들은 어떤 것들을 고려하면 될까요?
사실은 저도 촬영을 나가기 전에 점주분들과 미리 사전에 이야기를 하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그러면 제가 뭘 준비하면 될까요?
뭘 준비하면 될까요?
라는 말씀들을 제일 많이 하십니다. 아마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일단 제가 만약에 촬영을 나간다, 혹은 제가 아니더라도 어떤 촬영을 외부 촬영 하신다 하면 매장에서 준비해야 될 것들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제가 만약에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예를 들어 해장국집이에요. 저희가 해장국을 팔아요. 그러면 기존의 가게에서 쓰는 뚝배기들이 많을 거예요.
네.
하지만 그 쓰던 뚝배기로 촬영을 내오시면 안 됩니다.
그렇지.
막 탄 것도 많고요. 막 주변이 스크래치도 많고요. 그런 것들을 촬영을 내서 센 조명으로 찍잖아요.
아하.
탄 것들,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다 보입니다. 그런 것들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정말 뚝배기가 없다, 새 거가 없다 그러면 제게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는 새 그릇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하.
혹시 뭐 준비해 줄 수 있어요? 라고 차라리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가지고 방문 드리고요. 아니면 제가 없는 뭐 특수한 그릇이다 그러면 촬영을 위해서라도 하나 그냥 장만하시는 게 낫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촬영 업체한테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을 다 얘기하고, 그렇죠.
네.
없는 건 없다고 얘기를 하고, 그럼 바로바로 다 피드백을 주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음식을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음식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요, 그 순간부터 폼이 망가집니다.
아, 그렇지.
숨이 죽어요.
네.
그리고 고기 같은 경우에는 산소와 만나면서 색이 조금씩 조금씩 갈색으로 변하기도 하고요. 제가 가면 그때부터 조리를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가장 신선하고 가장 갓 나온 요리 그대로 상에 올려서 촬영하는 것이 가장 맛있게 나오는 방법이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사진에 보이는 저런 소품들 우리 가게는 없는데?
네.
저런 채소들 우리 가게는 없는데? 제가 다 가지고 가고요.
아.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촬영 전에 시안을 소통을 해요.
네.
어떤 사진을 찍고 싶으세요?
네.
어떤 컨셉의 어떤 이미지에 배경은 뭘로 하고 싶으시고요? 다 여쭤보거든요.
네.
그거에 맞춰서 그럼 제가 이러이러한 것들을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네. 네.
매장에서 준비해 줄 수 있는 것들은 이러이러한 것 있을까요? 소통을 하고요. 그 소통에 맞춰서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촬영 업체, 난 촬영 잘 찍는 사람이야. 누구나 말할 수 있는 거지.
네.
하지만 내가 음식점이라고 예를 들면 음식점의 촬영을 몇 군데를 해봤냐.
음식점 촬영을 10군데 한 전문가하고 음식점 촬영을 한 200군데 한 전문가하고 같은 사업을 할지언정 아주 그냥 수준이 다른 거죠.
다릅니까? 네.
네, 그 200군데를 하면서 생기는 그 수많은 경우의 수들을 이미 머릿속에 다 있는 사람들이 진짜 프로겠죠.
네.
네, 척하면 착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대표님에게 저희가 자립 마케팅에서 관리하고 있는 음식점들을 지금 3년 동안 맡겼나요?
맞습니다. 이제 3년이 됐고요. 항상 감사하게도 업체들을 소개를 해주셔서 제가 사진들을 이렇게 찍어 오고 있는데요.
프로시니까. 지금 그래서 서두에 제가 보여드린 이 사진들, 이 음식 사진들이 다 이 대표님이 찍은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네, 꼭 우리 이 대표님한테 연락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의 지인을 통해서 찾든 무조건 내가 전문 촬영을 하지 않으셨다면 시작해야죠. 내 매장의 가장 주인공인데. 뭐 당연한 이야기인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박 대표님과 말씀드렸던 꼭 기억하셔야 될 것들. 단말기용 사진은 이런 이런 사진이 어울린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혼자 찍고 싶다고 했을 땐 기억하셔야 될 아까 황금분할 구도 기억하시면 좋고요.
테이블오더 지금 설치해놨다. 한번 점검 한번 해보세요. 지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네, 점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가 좋아하는 명품 브랜드 샤넬, 코코 샤넬이 이런 말 했습니다. 절대 상대방을 외모로 평가하지 마라. 그러나 당신은 외모로 평가받을 것이다. 당신의 주인공, 음식, 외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리 이 대표님이 그 외모 누구보다 돋보이게 만드는 팁들 알려드렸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더 돋보이는 팁들 많이 있죠.
네, 많이 준비해서 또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피드백 한번 남겨주세요. 이 대표님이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재능 기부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으셨으면 좋아요 라고 해주셔야 아, 정말 좋으셨구나, 또 다른 팁들 알려드려야겠구나 알 수 있으니 좋아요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 좀 표현해 주시고요.
네. 네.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매장 네이버 1등 만들기 그리고 이 대표님과 사진 이야기 양질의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팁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매장 네이버 1등 만들기 저는 박 대표였고요.
저는 이성호 포토그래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